해야죠. 제가 올라서서 내가 보여드릴까요? 자, 사십만.
이게 좋은 거예요.
이거 보면서 제가 어떻게 나온다고 생각을 했어요. 자, 사십만.
뒤, 뒤에 어떻게 절대 아니.
아유, 좋아요.
아니요, 뒤에 하지마.
자, 사십만. 자, 사십에 오십만 갑니다. 콜마가 있어요. 자, 오십만. 자, 오십. 자, 오십만.
세워서 한번 보여.
세워서 한번 보여줄게요.
내가 올라가서 해볼게.
어, 돈 벌기 이렇게 쉬워.
그래, 이거 올라가서. 그럼, 그건 쉽지 않아.
그럼.
어.
자꾸 가지 마요.
아우, 죽겠어. 돈 벌기 힘들어.
아유, 파워가, 예, 예.
아유.
자, 오십만. 이거 이십만. 자, 이십.
그래, 이십.
자, 이십만까지 나왔다. 하나 드리라, 회장님. 아까 그 양보했으니까.
아, 좀 천천히 해봐봐.
자, 이십오만. 자, 이십오. 자, 이십오만 찍어줘야지, 이런 거는. 자, 삼십만. 세워, 오만.
내가 올라가서?
윤희도 뭐 마당대로 써먹던지 뭘로 써먹어야지. 데리고 가야 돼. 같이 가, 같이.
아유.
아유.
내가 이거 사대 잘라겠는데.
아유, 내가 안 보고 삼십, 내가 찍었어. 이거 돈, 이거 못 놓치겠다. 자, 삼십에. 자, 사십만 갑니다. 자, 사십만.
거, 거기가
관상석으로 아무데나 놓고 봐도 됩니다. 자, 오만에 십만 갑니다. 자, 십만. 자, 십. 자, 십에 십오만 갑니다. 자, 십오. 자, 십오에 이십만. 자, 오만 찍고 들어갔어요. 자, 오만에 칠만 갑니다. 칠.
칠,
자, 칠에 구만 갑니다. 자, 구만. 자, 구만에 십일만 갑니다. 이만 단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자, 십일만 갑니다.
십.
십에 십이만 갑니다. 자, 십이만. 자, 십이. 자, 십이에 십오만 갑니다. 자, 십오만. 자, 십오. 자, 십오만. 이런 것들은 속질까지 좋잖아요. 자, 십오. 지금 십이만이요? 십이만. 자, 십오만. 자, 십, 이거 마당에 갖다 놔도 십오만 원은 더 하겠네요. 자, 십오만. 자, 십오. 이거, 야, 윤야, 십이. 안 되지. 얼마까지?
좀 찍어보라 해요.
그래, 좀 십삼 말고 조금 더 찍어봐요. 십오까지 해봐.
찍어보라.
십오. 회장님이 찍어줬다.
낙찰.
아이,
콧발은 좋아요. 자, 일단 십만 갑니다. 자, 십, 두 분, 세 분. 자, 이십 나오시고.
이십.
자, 이십오만, 삼십만 갑니다. 자, 삼십. 네, 삼십에 사십만 갑니다.
자재는 입석으로 세워져 있어요.
자대까지 있대요. 자, 사십만.
뒤 보여주게. 뒤 보여주게.
삼십 나왔어. 자, 사십만 갑니다. 사야죠. 제가 올라서서 내가 보여드릴까요? 자, 사십만.
이 좋은 거예요.
이거 보면서 제가 어떻게 나온다고 생각을 했어요. 자, 사십만.
뒤, 뒤에 어떻게 절대 아니.
아유, 좋아요.
아니야.
자, 사십만.
뒤. 다시마.
자, 사십에 오십만 갑니다. 콜가가 있어요. 자, 오십만. 자, 오십. 자, 오십만.
세워서 한번 보여.
제가 세워드릴까?
세워서 한번 보여줄게요.
내가 올라가서 세워줄게.
어, 돈 벌기 이렇게 쉬워.
그래, 이거 올라가서. 그럼, 그거 쉽잖아.
어, 그럼.
어.
아우, 죽겠어. 돈 벌기 힘들어.
아유, 파워가, 예, 예.
와.
뒤.
자, 오십만.
아이고.
자, 오십에 육십만 갑니다. 자, 육십. 육십까지 돼? 안 돼, 빨리 얘기해.
아, 좀 찍으면, 나 이거.
갑시다. 자, 육십만. 자, 육십.
자, 파워 봐봐.
자, 육십만. 이거 못 사는 돌이에요. 이 큰 돌이 두께가 이렇게, 투가 이렇게 쉽지 않아요. 자, 육십만.
연출이 세 가지 나와요, 세 가지.
자, 육십.
얼마나 나오는
지금 오십까지 나왔어요. 자, 육십만. 오십오만 나오시고. 자, 육십만 갑니다.
아니요, 내려가도 돼요?
자, 육십만 내려가도 돼. 자, 육십만. 자, 육십. 육십까지 내 뺏어드리려고 그랬더니. 자, 육십만.
뺏어봐, 오십오요.
오십오만 원 뺏어달라고 난리다. 자, 육십 나오시고.
자대 빨리 갖고 와봐.
자, 칠십만 갑니다. 자, 칠십만.
아유, 자대가 왜 이렇게 무거워?
자, 칠십만.
자대도 있어.
자, 칠십.
세워서 자대.
저분이 육십만까지 자네가 뭐 육십만 나왔어. 하나 드리라. 하나 드리라.
형님이 알아서 좀 해봐봐, 어떻게.
육? 그럼 육십오만. 육십오. 드려, 하나.
갖고 있는데 힘들었어.
드려, 하나.
하나 드려.
그래.
그럴까요?
어차피 경쟁이.
분위기도 그러니까. 자,
그래, 그럼 그렇게 하고, 이거 하나 보게.
예?
어.
육십만에? 아니, 회장님도 양보하셔요. 딴 분이 드셨어. 야, 육십만에 낙찰 갑니다. 저기 저 선생님 아까 사신 거.
야.
예.
와, 육십만.
육십만. 진짜 줘. 자, 일단 십만 제가 찍고 들어갔어요. 자, 이십만.
자, 자대 있어요?
더 찍고 싶은데 욕심이 생겨갖고.
자대 있어. 아이고, 무거워.
자, 십에 이십만 갑니다. 자, 이십.
아, 좋은 조망이 어서오세요.
티비!
든다, 서.
이거 이십만. 자, 이십.
그래, 이십.
자, 이십만까지 나왔다. 하나 드리라. 회장님. 아까 그 양보했으니까.
아, 좀 천천히 해봐봐.
자, 이십오만. 자, 이십오. 자, 이십오만. 자, 이십오. 야, 같이 들어. 같이 들어. 다쳐.
아이고, 무거워. 무거워 죽겠어. 저를 갈 때 줘보라, 빨리.
와.
난 너한테는 안 덤빈다.
지금 장사야, 힘이.
아, 네?
갈 때 빨리 좀 낙찰 시켜보라.
자, 이십에 낙찰.
야, 이거 잘 샀다.
이건 잘 샀어.
자대까지 있어.
와, 이십에 낙찰.
야.
야.
땡 잡았다, 땡 잡았다.
이건 땡겨본다. 이거 세워. 이거 세워봐야지. 자, 세울게. 자, 이렇게.
야.
자, 일단 십만 갑니다.
쉬!
최고의 속도 빠랑또. 자, 이십만 갑니다.
잠깐만. 이제 뒤에 놓고, 차대.
자, 네, 이십만. 자대가 좋은데. 자, 이십. 이런 석재료들은요, 많이 안 나와요. 몇 톤씩 돌아도 이런 거 하나 나올까 말까. 자, 이십만. 자, 이십에 삼십만 갑니다. 자, 삼십만.
여기 차대 여기 있고,
자, 삼십. 자대까지 다 있어요. 자, 삼십만.
여기 차대 여기 있고.
자, 삼십 나오시고. 자, 사십만 갑니다. 자, 사십만. 자, 사십. 자, 사십만. 자, 사십.
자, 사십. 야, 윤희야. 파는 게 문제지 가져오는 거 가지 말고 빨리빨리 해야 돼. 자, 삼십오만 대. 자, 삼십오만까지. 삼십은 나왔어요. 자, 사십, 삼십오만. 삼십오. 삼십 하신 분. 삼십이 누구죠? 삼십 하셨죠? 삼십이. 맞죠?
이야.
이야, 좋다, 좋아.
이거 진짜 잘 샀다. 근데 어떻게?
맞아.
자, 박수 좀 한번 쳐줘봐요.
십!
자, 일단 나는 이십 찍고 들어갔어. 그냥 안 보고 찍어서 옆에서 보고 이십 찍었어. 자, 삼십만 갑니다. 자, 삼십만. 세움.
이십오!
자, 이십오에 삼십만. 자, 삼십. 같이 들어, 같이 들어. 허리 다쳐. 자, 삼십만. 자, 삼십. 이거 갖고 해야죠. 이거는 아까 그 감자석하고 퀄리티 자체가 틀린 거예요. 자, 삼십만. 자, 삼십. 세워야죠. 자, 삼십만.
아니, 그냥, 그냥 유연하라, 사람 나 이건 올려버려.
이거 세워야 돼. 내가, 그렇지. 자, 삼십만.
얼마 나왔는데?
자, 이십오만 나왔어요. 자, 삼십만 찍어줘야지, 이런 거는. 자, 삼십만. 세워. 오만.
내가 올라가서?
윤희도 뭐 마당대로 써먹던지 뭘로 써먹어야지. 데리고 가야 돼. 같이 가, 같이.
아이고.
아유.
내가 이거 사대 잘라고 했는데,
아유, 내가 안 보고 삼십, 내가 찍었어. 이거 도, 이거 못 놓치겠다. 자, 삼십에. 자, 사십만 갑니다. 자, 사십만.
거, 거기가
관상석으로 아무데나 놓고 봐도 좋은 물건이에요. 자, 사십만. 사십이요. 자, 사십에 오십만 갑니다. 자, 오십만.
어, 나 마당이다. 한 일 년 넘게 났어, 일 년 넘게.
자, 오십만. 자, 오십. 야.
마당이다.
자, 오십만. 저분이 워낙 많이 사셨다.
아, 힘들어.
사십에 하나 드리자. 네가 양보해.
아, 힘들어서 드려야겠네.
알았어, 알았어. 힘들어서 드려.
힘들어요.
자, 잘 사셨어요.
낙찰?
낙찰이 뭐요?
아, 힘들어서.
낙찰이에요?
사십은 오늘 제일 많이 사신 분 저분이.
박수 쳐요?
이건 진짜 물건 잘.
박수 쳐요?
박수 한번 쳐줘요.
오!
천천히 해라, 천천히. 야, 다음 자, 준비. 아, 이거 러시아 돌이에요. 뭐 산지 굳이 안 해도 될 거예요. 왜냐하면 모르면 물어보시면 돼요. 보편적으로. 자, 이거 러시아 거고요. 자, 출발. 삼만 갑니다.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네, 영상에 안내 멘트 있거든요.
자, 삼만. 자, 삼. 자, 삼에 오만 갑니다. 자, 오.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오만 나오시고. 자, 육만 갑니다. 자, 육. 자, 육만. 자, 육. 자, 마지막 갑니다. 육만. 자, 오만. 자, 유, 자, 요거는 연출이 두 가지, 세 가지 정도는 확실히 나와요. 자, 세워서 보는 거 좋아하시면 보고 되고, 투가 이렇게 여러 개 나 있어요. 제가 할게요.
자, 이렇게 봐도 되고 이쪽을 눕혀서 봐도 돼요. 자, 일단 삼만 갑니다. 파워가 아주 좋아요. 자, 삼에. 자, 오만 갑니다. 이제 이렇게 하면 오만짜리가 돼요. 이렇게. 자, 오만에 칠만 갑니다. 자, 칠.
여보세요?
자, 칠만. 자, 칠.
네.
자, 칠만. 사이즈가 좋잖아요.
네.
자, 칠만. 자, 칠. 좀 낮춰볼까요? 자, 육만 갑니다. 자, 육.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자, 육만. 없으면 유찰. 좋죠.
그 그쪽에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
이렇게 동시라면은. 자, 출발 오만, 삼만 갑니다. 천천히 갈게요. 자, 삼만. 자, 삼. 자, 삼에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만, 육만 갑니다. 자, 육.
그러니까 계좌는 아무거나 상관없으니까 보내시면 된다고요.
자, 육만. 자, 육. 자, 육만. 오늘은 이상, 오만 이상 안 나오네. 자, 육만.
둘 다 상관 또 똑같은 계좌니까 보내시면 된다고요.
자, 육. 자, 육만. 없으면.
네.
네, 토요일 오후 한 시, 일요일 오후 한 시부터 경매합니다.
아니, 알고 있어요.
자, 그럼 오만에 낙찰.
잠시만요. 제- 제가 전화 드려할게요.
조금 전에 사모님 나간 거,
아까 그 번- 번호 온대 있잖아요. 전화 한번 해봐. 누가 하면 되는
아야, 입금 시켰어. 아니, 이게 뭐 전화 가보.
좀 전에 나간 거 오만 원 받아다 주실 거예요.
네.
전화 하지 마.
자, 석질이 아주 좋아요. 전체적으로 미운 곳이 하나도 없어요. 바닥도 좋고. 자, 구도가, 우리말로 구도가 아주 잘 맞아요. 자, 일단 삼만 갑니다. 자, 삼에 오만, 자, 두 분, 세 분 나오시고.
네, 아까 그, 그러니까 그 차 아저씨하고.
자, 오만 갑니다. 자, 오만.
네네.
자, 오. 오만, 칠, 오만 두 분, 세 분 나왔을 때.
그래도 말을 안 하고 가셔.
자, 칠만 갑니다. 자, 칠. 자, 칠만. 자, 칠. 이렇게 구도가 맞은 돈은 왜냐면 돈이요, 기존으로 이게 맞아야 돼요. 그래야 시각적으로도 밉지가 않고 좋아요. 자, 칠만. 자, 칠. 자, 칠만. 자, 칠. 세 분 나왔는데 갑자기 딱 멈췄어. 자, 칠만. 자, 칠. 자, 칠만. 자, 육만. 먼저 하신 분. 자, 육만. 자, 육만에 낙찰. 자, 쭉 보여요. 덕산 건데 이렇게 좀 얇은 듯한데 옛날에는 이런 돌들을 많이 봤어요. 낮은 정을 많이 봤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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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아, 이만 낙찰. 딴 거죠. 다 잊어버려요. 자, 고명리 돌이고요.
그러면 저기
자, 출발 오만 갑니다. 자, 오만에 십만 갑니다. 자, 십만.
말로.
자, 십. 자, 십에 십오만 갑니다. 자, 십오. 자, 십오에 이십만 갑니다. 자, 이십만. 자, 이십. 자, 이십만. 좋은 돌이에요. 자, 이십만. 자, 이십. 자, 이십만. 자, 이십만이 없으면 이거는 유찰.